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이 무서움, 두려움, 불안의 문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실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 실낙원 이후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안전에 대한 원초적 불안이라고 하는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나름대로 해소해 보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이 돈이라고 하는 울타리, 또 네트워크, 인맥이라고 하는 울타리, 또 지위와 권력이라고 하는 울타리, 또 최첨단 보안 시스템이라고 하는 울타리들을 쳐서 그것들을 자신의 인생의 보호벽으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기치 않게 우리가 그야말로 튼튼하게 만들어 두었다고 생각했던 그 인생의 울타리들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흔들릴 뿐만 아니라 근본적으로 무너져 내릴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 시편 62편은 다윗의 시인데, 이 시를 학자들은 아마 왕자 압살롬의 반역이 있었을 때 쓴 다윗의 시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아시다시피 참 숱한 고난의 세월을 통해서 왕 위에 올랐고, 또 주변의 많은 국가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함으로 굳건한 그 왕위를 세워갔습니다. 그런데 왕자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굳건하게 생각했던 다윗의 그 왕위의 울타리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아니, 아버지를 향해서 죽이겠다고 창칼을 들고 달려드는 그 아들 때문에 다윗의 인생의 울타리 자체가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나름대로 고생고생하며 천신만고 끝에 어느 정도 위치에 오르게 되고, 가정도 사업도 직장도 어느 정도 안정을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는데, 인생의 울타리를 어느 정도 굳건하게 세웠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느 날 예기치 않게 그 울타리가 송두리째 흔들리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남의 일로만 생각했던 암 진단을 받기도 하고, 전혀 생각지 못했고 준비도 하지 못한 사랑하는 사람과의 갑작스런 이별을 경험하기도 하고, 안정적이던 사업이 하루아침에 곤두박질을 치기도 하고, 허리띠 졸라매며 아끼고 아껴서 그 모은 전 재산을 하루아침에 정말 말도 안 되게 두 눈 뜨고 사기를 당하는 일을 우리가 겪기도 하고, 또 직장을 잃기도 하고, 그야말로 억울함과 답답함과 불안함에 불면의 밤을 지새우는 일들을 우리는 수도 없이 경험하면서 살아갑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한 다윗이 어떻게 다시 일어섰는가, 무엇을 힘의 원천으로 삼고 그가 회복되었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생의 울타리가 흔들릴 때에 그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리고 다시 일어서고 회복을 경험하는 영적 원리를 붙잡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1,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이 시를 쓰면서 1절에 하나님만 바라미요 이렇게 고백했고 2절에서는 오직 그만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히브리어 성경으로 이렇게 보다가 굉장히 특징적인 것 하나를 발견했는데, 히브리어 성경의 이 시편 62편의 첫 단어는 아크라고 하는 단어였어요. 아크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 성경에는 이 시의 시작이 나의 영혼이 잠잠히 이렇게 시작하고 있지만 히브리어 성경의 첫 단어는 아크. 아크라고 하는 말은 앞에 하나님만, 오직 그만이, God alone, God only라고 할 때 이 오직에 해당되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이 시 전체를 쭉 읽어가면서 보니까 이 1절만 아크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1절, 2절, 4절, 6절, 7절, 9절 이렇게 6절이나 아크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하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게 뭘 말해주는 것일까요? 인생의 담이 넘어지고 인생의 울타리가 흔들릴 때에 우리가 찾아야 될 분, 우리가 기다려야 될 분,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찾아야 될 대상, 기다림의 대상, 바라봄의 대상에 있어서 다른 대안이라고 하는 것이 전혀 없고 하나님 외에 고려해야 할 것이 전혀 없는 유일성, 절대성을 강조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고 우리의 신앙을 뒤흔드는 요소 가운데 강력하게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다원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다원주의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의 시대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무엇이냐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한다라고 하는 그 미명하에 진리의 상대화를 추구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절대성은 마치 시대착오적인 생각이요 아주 미개한 사고로 치부하고, 기독교는 지상에 있는 많은 종교 중에 하나이니 다른 종교들을 존중하고 인정하고 서로 상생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행위는 이거는 아주 시대정신에 어긋난, 이건 미개한 사고방식에서 나온 그런 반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문제가 되고 있는 이 동성애 문제에도 사실은 이 다원주의의 산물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종교다원주의이고 하나님의 유일성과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과 성경의 진리의 절대성을 부정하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한 마음으로 간절히 마음을 모아도 모자랄 판에 갈라진 마음, 양다리 걸친 신앙, 회색지대에서 무슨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오늘 보면 1절과 5절에서 나의 영혼이 잠잠히, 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이 1절과 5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 도전을 받았어요. 하나는 바라봄에 대한 도전입니다. 이 바라봄, 지난주 한 주간 동안 새벽 기도를 하면서 시편에 이 바라봄에 대한 도전들을 많이 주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뭘 바라보느냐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마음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14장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서 보니까 그들 앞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홍해바다였어요. 뒤를 돌아보니까 애굽 군대가 자기들을 죽이려고 추격하고 있습니다. 두렵죠. 떨릴 수밖에 없죠. 원망이 나오죠. 그런데 지도자 모세는 그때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본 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봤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홍해바다를 말리시고 갈리시고 말리시고 마른 땅과 같이 건너게 하시는 권능을 행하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 1절과 5절 말씀에서 받은 도전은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하나님 앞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잠잠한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귀를 기울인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잠잠하고 침묵하고 또한 소음이 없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용히 말씀을 듣잖아요. 그런데 우리 속에 시끄러운 것들이 있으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질 않아요. 그것들을 잠재워야 세미한 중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흔들릴 때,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흔들리지 않는 것을 붙잡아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흔들리지 않는 것 있습니까? 변하지 않는 것 있습니까? 그러나 성경 말씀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불변의 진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흔들리고 있습니까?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불안을 느끼고 있습니까? 여러분, 날마다 우리의 삶과 신앙의 불변의 기준이요 진리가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본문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멘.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면 우리가 잠잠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 속에서 나를 뒤흔드는 문제, 괴로운 감정, 고통과 압박의 문제들은 숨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가서 그것을 다 토해내야 돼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기도죠. 혼자 꾹꾹 참고 꾹꾹 눌러 놓으면, 여러분, 혈관이 막히면 동맥경화가 걸리는 것처럼 감정도 감정경화증에 걸리게 되는 것이에요. 이 8절의 권면에서 두 가지 특징적인 표현이 있어요. 첫째는 시시로, at all times, 항상, 수시로 이런 뜻이죠. 어떤 문제가 있을 때만 하나님 앞에 가지 말고 항상 수시로, 시도 때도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그런 뜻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람에게 가서 쏟아놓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가서 쏟아놓아라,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마음에 응어리졌을 때 사람 찾아가서 그걸 다 쏟아놓으면 시원하고 후련하고 그냥 묵은 채증이 내려가는 것 같지만, 여러분, 또 다른 감정이 쌓이는 일이고 결국 후회만 남는 일이에요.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뭐 하려고 그걸 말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 찾아가지 말고 하나님 찾아가서 하나님 앞에 쏟아붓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연구하면서요, 이전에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이 눈에 띄는 것 하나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8절에 그의 앞에 토하라, 하나님 앞에 토하라. 이 토하다라고 하는 이 말의 히브리어는 샤파크라고 하는 단어인데, 말 그대로 영어로 pour, 쏟아붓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속에 있는 것을 토하다, 뭐 음식을 게워내다 그런 의미가 아니죠. 어떤 그릇이나 컵에 담겨있는 물을 확 붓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이 부분을 주석한 것을 봤는데, 샤파크 하려면 그 상태가 반드시 액체 상태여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더라고요. 별말 아닌 것 같지만 그 말이 굉장히 제 마음에 와닿았어요.
커다란 바위덩이가 가슴에 들어앉아 있는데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것을 쏟아 놓지를 않습니다. 아니, 쏟아 놓지를 못해요. 교회에 나왔어도, 기도의 자리에 나왔어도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쏟아붓지를 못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목회자로서, 아, 저분 하나님 앞에 가서 매달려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가서 쏟아 부어야 되는데 안 해요. 아니, 엄밀히 말하면 못해요. 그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그 바위덩이가 녹지 않고 단단하게 그 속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마음이 물같이 녹아내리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하나는 극도의 공포와 두려움이 있을 때 마음이 녹아내린다, 이런 표현을 써요. 여호수아 2장에 보면 여리고 기생 라합이 두 정탐꾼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이야기를 듣고 우리의 마음이 녹아내렸다, 그렇게 두려움을 표현합니다. 또 하나의 케이스는 은혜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그 마음이 녹아내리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녹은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붓는 것이 기도이고 그것이 바로 눈물의 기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마음이 녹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쏟아부을 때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에게 임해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긍휼로 채워져요. 하나님의 긍휼로 채워진 사람은 그 눈에 눈물이 있는 것입니다. 요즘에 안구 건조증을 가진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면 안구 건조증이 있으면 눈이 뻑뻑해서 잘 안 보이니까 안약처럼 이 인공 눈물을 가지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한 방울씩 이렇게 넣잖아요. 그러면 잘 보여요. 여러분, 기도의 눈물은 우리의 영적 안구 건조증을 치료하고 영안을 밝혀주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세계는 눈물을 통해야만 보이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상한 심령의 눈물을 귀하게 보시는 줄 믿습니다. 회개의 눈물을 귀하게 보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의 눈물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시고 우리가 드리는 그 기도 은밀한 중에 다 보시고 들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심령이 굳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앞에 물같이 녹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루의 첫 시간, 새벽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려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그 물같이 녹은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 부어 보십시오. 새벽에 도우리라 말씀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신뢰했어요. 그런데 10절 말씀을 보니까 거기에 보는 사람들이 원하고 신뢰하는 것들이 나오는데 포악, 탈취한 것들, 늘어나는 재물, 아니 뭘 그런 걸 원할까? 여러분, 여기서 이 포악이라고 번역된 말은 히브리어로 속임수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눈 가리고 속여서 얻은 재물들, 또 탈취한 것, 이것은 뭐냐면 강탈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내 지위와 내 위치와 내 권세를 사용해서 취한 부당이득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늘어나는 재물들. 그런데 다윗은 뭐라고 하냐면 그것들이 허망하다는 거예요. 헛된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것을 원해요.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본성적으로 원초적 불안과 안전에 대한 그 목마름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돈을 많이 가지면 불안이 사라질 것 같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성공하고 권력 가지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사업 잘 되고 잘 나가면 불안이 사라질까요? 사업 잘 되는 것, 물론 사업 잘 되면 좋죠. 그런데 그거 지키기 위해서 잠 못 잡니다. 내가 언제까지 이것이 있을까 불안해합니다. 여러분, 불안이라고 하는 문제는 왜 생기냐면 하나님과의 거리두기에서 나오는 것이에요. 아니 뭐 별일도 없고 어려운 문제도 없고 이유 없이 괜히 불안하다? 여러분, 틀림없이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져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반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가진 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없을 뿐만 아니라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과 궁핍과 갖은 그런 어려움들이 겹겹이 쌓여 있는데도 이상하게 평안해요. 권사님들하고 이야기하다가 저는 신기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니, 이분이 분명히 중병을 앓고 있고 그 투병을 하고 있는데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아무래도 저는 좀 모자란 사람 같아요. 왜요? 아니, 좀 걱정도 되고 밥맛도 떨어지고 그래야 되는데 걱정도 안 돼. 밥맛도 맛있어. 잠도 잘 자. 아무래도 저는 바보과인 것 같아요. 여러분, 바보과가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하늘의 평안으로 채워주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다윗은 고난 중에 쓴 시편 4편에서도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편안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비록 괴로운 그 문제들을 가진 고난의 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안한 단잠을 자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목사님 가운데 윌리엄 케리라고 하는 감리교 목사님이 계셔요. 미국 부흥운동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인데, 그런 훌륭한 목사님도 인생의 괴로운 문제 때문에 이 불면의 밤을 지새웠던 그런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잠을 자지 못하고 뒤척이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침대 아래 내려와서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아들아, 네가 괴로운 문제를 가지고 고통을 당하고 있구나. 하지만 그 문제는 내가 해결할 문제다. 너는 자라. 남은 시간은 내가 깨어있으마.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더래요. 그런데 그 말씀과 함께 얼마나 말할 수 없는 평안이 임하고 막 눈꺼풀이 무거워지든지 스르르 잠이 들었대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문제 해결의 증거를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강단에서 이렇게 선포했답니다. 성도들에게, 주님이 대신 깨어있으니 여러분은 평안히 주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의 어떤 문제로 인해서 불면의 밤을 보내고 계십니까? 그 불면의 밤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평안의 단잠을 자는 밤으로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한 신뢰였어요. 이 인자함, 인자하심, 히브리어로 헤세드, 여러분 많이 들어본 말이죠. 이 헤세드라고 하는 말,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 가운데 하나죠. 우리 구약 성경에 인자, 인애, 또 자비 이렇게 번역이 됐는데, 이 좋은 이름으로 이름을 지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몇 명이나 된가 보자 봤더니 인자가 3명, 박인자 2명, 배인자 1명, 인애 1명, 황인애, 이렇게 이제 있더라고요. 참 좋은 이름들입니다. 저는 이 헤세드라고 하는 말을 참 좋아해요. 그런데 이 헤세드라고 하는 말이 인자, 인애, 자비로만 설명될 수가 없는 단어거든요. 영어 성경은 뭐라고 했나 봤더니 loving kindness, 그러니까 친절, 애정어린 친절인데 불쌍해서 가엾어서 친절을 베푼 것이 아니라 너무 사랑스러워서 사랑하기 때문에 다 주고 싶은 마음에 친절을 베푸는 것, 이게 loving kindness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goodness, 좋으심, 선하심, 이런 뜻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신뢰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죠. 나에게 절대로 좋으신 하나님을 신뢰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 단순한 사실이 나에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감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헤세드는 누구에게 베풀어지는가? 자격 있는 사람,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춘 사람에게 주시는 사랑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자격 없는 사람, 조건도 없는 사람, 그렇지만 자신의 조건 없음, 자격 없음을 알고 죄됨을 인정하고 납작 엎드리는 사람에게 부어주시는 사랑, 그것만도 아니에요. 그러면 이 헤세드는 어떤 사랑인가? 자격도 없고 조건도 없고 은혜도 모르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수짓하고 있는 인간을 향해서 그 인간이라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사랑이 바로 헤세드 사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헤세드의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눈물이 나요. 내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께 구원받았습니까? 내가 무슨 이쁜 구석이 있어서 하나님께 이런 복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많이 배웠기 때문에, 많이 가졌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신체 조건이 좋기 때문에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원수짓 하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청개구리처럼 자꾸만 반대로만 하던 사람들이었고 하나님 가슴에 못 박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온몸으로 말 안 듣는 자식 온몸으로 끌어안으면서 눈물을 흘리며 그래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사랑이 바로 헤세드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우울증을 많이 앓고 있어요. 우울증은 강박증에서 나오고 완벽주의에서 나오거든요. 뭔가 내 힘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니까 우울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에게 절대적으로 좋으신, 어린아이에게 부모는, 특히 엄마는 절대적으로 좋은 것만 주고 싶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한테 그러셔요. 여러분, 그 생각을 하면 사람이 마음에 어떤 억눌림이 있다가 그 문제가 탁 풀어지면요, 자기도 모르게 콧노래가 나와요. 찬양이 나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하게 되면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평안을 느끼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염려, 근심, 불안, 걱정, 두려움 다 사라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소망이 임하게 되고 다시 일어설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울타리가 흔들릴 때에 다른 것 바라보지 마세요. 고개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 붙잡고 쏟아놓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쏟아붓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신뢰함으로 내가 그 가운데 다시 힘을 얻고 소망 가운데 일어서고 회복되어서 우리 가족 가운데, 우리 이웃 가운데, 우리의 친구들 가운데 흔들리는 인생들 우리가 붙잡아주고 소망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죄인 중에 괴수요 하나님의 사랑받을 자격 없는 저희들 하나님의 생명을 맞바꾸어